오늘은 말이야, 벌거벗긴 했지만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는 멋쟁이를 소개해주마. 오늘 소개할 멋쟁이는 바로 이 나무꾼이란다. 나무꾼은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했지.
어르신, 그거 주세요. 제가 들어드릴게요.
에이, 고맙네, 잘.
자, 저는 이쪽 길로 가야 합니다.
아이, 이렇게 고마울 때가. 줄 건 없고 내가 먹으려고 가져온 곶감이니 고마워서 주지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나무꾼은 할아버지가 준 곶감을 들고 징글벙글거리면서 집으로 돌아갔단다. 그런데 아, 자꾸 누군가가 나무꾼을 따라오는 것 같은 거야. 놀라서 뒤돌아보는데 아무도 없었지. 나무꾼은 겁을 먹고 달리기 시작했단다.
곶감 주세요.
아니, 네가 날 따라온 것이냐?
네, 곶감이 먹고 싶어서 쫓아왔습니다.
<laughs> 그래, 천천히 다 먹어라. 어? <laughs> 배가 많이 고팠던 모양이로구나.
네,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로는 배불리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아유, 저런. 그럼 지금은 어디서 지내고 있느냐?
혼자서 이곳저곳 떠돌면서 지내요.
저런. 아니, 뭐야? 어? 아, 왜 그러느냐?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이상한 아이네. 왜 천을 몸에 말고 있지?
네, 덩실덩실 춤을 추다가 이렇게.
아하, 너도 참.
와, 다 풀렸다. 아버지, 얘 누구예요?
아, 이제부터 네 동생이란다. <laughs>
에? 내 동생이라고요? 반가워. 어, 정말 많이 먹는다. 아버지, 밥값 때문에 하루에 나무를 열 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식구는 하나 더 늘었는데 먹을 쌀은 부족하고.
옆집에 쌀이 다 떨어졌다는군요. 우리 쌀을 좀 갖다 줍시다.
뭐요? 우리 쌀도 부족한데요?
우린 보리쌀을 먹읍시다. 에? <laughs>
아이고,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.
아무리 형편이 어려워도 나무꾼은 남을 돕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지.
아니, 오갈 데 없는 아기구나.
여보, 식구가 하나 더 늘어난 건가요?
우와, 제 동생이 하나 더 생겼어요.
안 그래도 가난한 나무꾼 집에 식구가 하나 더 늘게 되었지.
이걸 형편도 안 되는데.
그런 소리 하지 마시오. 아기가 다 듣지 않소. 아, 내가 산에서 열심히 나무를 베다 팔면 우리 네 식구는 얼마든지 먹여 살릴 수 있어. <laughs>
내가 당신을 어떻게 말리겠어요. 응.
아, 나 나무하러 다녀오겠소.
네, 산짐승들을 조심하세요.
아, 힘들구나. 좀 쉬었다가 할까? 아니, 아, 밥을 먹을 때가 된 모양이군. <laughs> 자. 어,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. 오! <laughs> 아, 시원하다. 아, 이제 그만 나가볼까? 어? 아, 누구세요?
뭘 그리 놀라느냐? 그가 너를 쭉 지켜봤느니라.
예? 왜 저를 지켜보셨는데요?
<laughs> 기분이 나빴다면 사과하겠네. 나 같은 신선에겐 자네처럼 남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는 사람의 땀이 참 소중해 보이거든.
네? 신선이라고요?
잠시만 기다려주게. 자네 옷을 가지고 다녀올 때가 있으니.
아, 그 옷은 새 옷도 아니고요. 땀에 젖은 낡은 옷이온데 어디다 쓰시게요?
성질이 고약한 사람에게 이 옷 냄새를 맡게 해주면 자네처럼 착한 사람으로 변할 걸세. 저녁까지 돌아올 테니 기다리게.
네.
어, 아버지, 거기서 뭘 하세요?
아, 장수야. 아, 누가 내 옷을 가져가 버려서 말이다. 어서 가서 저고리 하나만 가지고 오너라.
어, 너 어디가?
남자들이 온다고 해서 구경 가.
우와, 신난다. 가자.
얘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어, 안 되겠어. 자,
어머나, 저게 뭐지? 사람 같은데? 어, 맞네. 저 사람은 나무꾼? 나무 쪽으로 몸을 가리고 있네. 어, 맞네. 저 사람은 나무꾼.
다시 물로 들어가자.
볼 거 다 봤다. 뭘 봤는데?
글쎄, 내가 뭘 봤지?
나무꾼은 갈 수 없이 물속에서 하염없이 신선을 기다렸단다. 여보게.
아, 아유, 신선님, 옷을 가져갔으면 돌려주셔야지요. 어서 제 옷 주세요.
음? <laughs> 걱정할 거 없네. 내가 자네를 위해 귀한 선물을 준비했다네.
예? 그게 뭡니까?
내가 자네에게 주는 선물일세. 이 복주머니를 흔들며 소원을 말해보게. 무엇이든 들어줄 걸세.
자, 어디 해보자. 자, 복주머니야, 내 옷 한 벌만 마련해다오. 우와, <laughs> 진짜 비단옷이 됐어. 우와, 신선님. 어, 어, 어디 갔지? 사라져버렸네.
불쌍한 사람을 위해 쓰거라, 꼭이다.
네, 명심하겠습니다. 이게 뭔지 아시오?
복주머니잖아요. 그건 어디서 나셨어요?
<laughs> 산에 갔다가 신선님에게 얻었지. 이건 소원을 들어주는 복주머니라오.
아, 정말 소원을 들어주나요?
정말요? 와. 아버지, 그럼 저 근사한 새 옷을 달라고 해도 돼요?
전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달라고 빌래요.
어허, 다들 조용히 해. 내 소원 먼저. 우리 식구 우리 위한 집에서 살게 해달라고 해야겠어.
아, 그건 아니돼요. 자, 줄을 서시오. <laughs> 쌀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줄을 서세요.
나무꾼은 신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단다.
<laughs> 정말 멋진 사람이지? 너희들도 나무꾼같이 마음이 멋진 사람이 돼야 한다. 알겠지?